오늘의 5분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최종으로 바라는 목표에 대해서 다시 말해. 발음이 그냥 안 끊고 다시 말할게요. <laughs> 오늘의 주제는 최종으로 바라는 목표. 제가 이번 달에 코멘트 받은 게 입술을 많이 안 쓴다, 그래서 발음이 조금 좋지 않다라는 소리를 들었는데요. 그래서 입술을 좀 많이 써서 말을 할 건데 교정기가 많이 보이고 입술이 좀 부담스럽더라도 여러분 즐겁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최종으로 바라는 목표는 연기, 누가 남이 내 연기를 보고 막 감동을 받고 삶의 교훈을 얻고 막 이런 좀 거창한 좀 거시적인 이런 것보다는 정말 미시적인 나의 정말 마음에 따른 건데 연기가 좀 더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제 목표는. 그러니까 이 즐거움을 끝까지 잃지 않고 하고 싶어요. 막 연기를 한다는 거 자체가 그 텍스트를 보고 인물을 구축해서 말을 하는 건데 정말 그냥 말을 하면 된다고 하잖아요. 인물로서 말을 해라. 인물로서. 근데 동시에 나로서도 말을 해라. 저는 근데 이런 모든 과정들이 그 인물을 내가 나와 맞는 지점을 찾고 그리고 말하는 이유 그리고 생각 모든 것들을 그 인물로 생각하다 보면은 고통이 수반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쨌든 이 글 안에 있는 사람은 제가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말을 왜 이렇게 못하지 오늘? 근데 그러니까 그 연기라는 거를, 인물이라는 걸, 장면이라는 걸, 그 하나의 시나리오라는 거를 완성해 나가는 과정에서 무조건 고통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물론 그거를 내가 타파하고 이겨내고 찾아내고 연기를 했을 때 거기서 오는 충족감, 만족감이 엄청나게 몇 배가 되고, 그러니까 내가 이 일을 계속 잡고 하고 있는 건데, 근데 내가 이 과정들이 다 즐겁다고 느끼고 술술 풀린다고 느낄 정도가 되면 정말 연기적인 기술과 능력이 어떠한 반열에 올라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의 최종 목표는 연기를 즐기면서 하고 싶다. 근데 이게 당연한 말이긴 한데 저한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서 연기를 그만큼 즐기면서 하려면 그만큼의 기술과 그만큼의 노련함과 그만큼의 어떤 연기적 재능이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사실 재능이 있는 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많이 노력하는 편이고 많이 자의식을 깨려고 하고 아직 너무 너무 작긴 하지만 저의 최종 목표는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좀 거창하고 좀 멋있어 보이게 말한 거긴 한데, 그리고 정말 목표 중에 하나는 또 있어요. 또. 욕심쟁이에요. 욕심, 목표가 많은가 봐요. <laughs> 하나는 박찬욱 감독님의 영화를 정말로 출연하고 싶습니다. 제가 배우 인생이 죽을 때까지 연기를 할 거니까 한 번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정말 인생에서 80 먹은 노인이 필요하신 장면이라도 제 나이가 그때까지 연기를 하도록 저는 저를 이렇게 계속 같이 할 생각이니까 박찬욱 감독님의 영화에 꼭 출연하고 싶고, 봉준호 감독님 인터뷰 영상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감독의 시나리오를 뛰어넘는 표현을 하는 배우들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좀 그런 찬사를 받을 수 있는 배우가 저의 최종 목표이고요. 사람으로서 최종 목표는 여태까지 배우로서를 말했다면 사람으로서의 최종 목표는 좀 비슷해요. 배우 목표와 즐겁게 사는 거랑 비슷한데 행복함이 저는 제일 최종 목표인 것 같아요. 그냥 내 스스로의 행복과 나의 주변 사람들의 행복과 나의 가족들의 행복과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행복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신경 쓰면서 말했다고 했는데 저 또 입술을 많이 안 쓰고 말한 것 같아요. 다음 인터뷰에서는 더 확실히 입술을 사용하면서 말을 해서 조금 더 나아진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또 약간 이렇다 할 뭔가 없이 말을 끝낸 것 같은데 그냥 즐겁고 행복하게 고통을 이겨내면서 연기하고 사람으로서 존재하고 싶어요. 행복한 사람.